자, 오늘 LG전자 주가가 고점을 찍고 또 이렇게 윗꼬리 음봉으로 약간의 변동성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어, 혹시나 단기적으로 또 하락에 대한 추세로 좀 떨어지는 게 아닐까, 여기서라도 좀 단기적으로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닐까, 또 이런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일단은 오늘 여기에서 굳이 매도할 이유는 없고 어, 앞으로 우리가 어디까지 좀 끌고 가고 LG전자가 최근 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또 안 좋은 내용들에 대한 기사 뉴스들도 있지만 지금 당장보다 LG전자는 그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기대감 플러스 우리나라를 지금 지배하고 있는 이 피지컬AI 쪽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오는 만큼 제가 오늘 다시 한 번 더 LG전자에 대한 앞으로의 우리의 주가에 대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앞으로 더더더 좋은 일들 가득할 겁니다. 자, 뭐 LG전자에 대한 사 분기까지의 실적이 뭐 안 좋다 좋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주가에 전혀 하나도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왜냐면 결국 앞으로 기대되는 이런 피지컬 에이아이나 기대, 기대가 되어가는 섹터 때문에 올라오는 거거든. 그리고 오히려 이 일 분기 실적이 앞으로 더 크게 양호하게, 이전보다 양호하게 앞으로 전망치를 괜찮게 보면서 목표가를 또 상향하는 리포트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린 지금 오히려 저는 뭐 삼성전자와 비교를 해보더라도요, 삼성이 지금 십오만 원대에서 계속 좀 조정을 받고 또 올라오고 하는 흐름보단 오히려 쉽게 우리가 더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선택하라고 하면 이제 더 올라갈 만한 종목은 저는 LG전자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최근에 주가가 급등했던 이유는 바로 이 피지컬AI 관련된 섹터로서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 이 피지컬AI 로봇, 이 로봇에 대한 기대감, 또 이런 기술력, 이런 것들이 엘지 쪽에서도 로봇 자동화 포트폴리오를 계속 확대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가전하면 어디예요? 엘지잖아요. 네, 가전, 가정용, 산업용 로봇, 이런 신성장 분야에 대해서 시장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 섹터가 아니면 사실 올라가기 힘들어. 그러니까 로봇 섹터가 아니면 우리나라 시장에서 지금 살아남기가 너무 힘들어. 근데 그 로봇 섹터를 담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그러한 이제 아이티 또 전통 전자로서의 또 강세를 보이고 있는 LG전자로서는 어 지금 이제 앞으로 이런 기대감으로 저는 충분히 더 이 시장 자체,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 피지컬 에이아이나 지수의 시장 내 시장에 대한 흐름도 너무나 중요하겠지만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건 더 크게 볼 때 미국 시장에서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또 미국 시장에 대한 에이아이 쪽 흐름이 앞으로 얼마나 더 강세를 보여줄 것인가, 그게 단기적인 고점을 형성할 거라 봐요. 그리고 이런 등락폭들은 앞으로 계속되어 갈 거고, 이런 등락폭들은 결국 추세를 계속 상승 추세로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단기적인 고점과 저점들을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계좌의 수익이 정말 많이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할 줄 아는 사람들이 진짜 고점까지 끌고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시장의 흐름을 우리가 앞으로, 어, 어저께 이렇게 미장이 휴장이었어요. 휴장. 어제 휴장이었고요. 오늘부터 다시 장이 열리는데 이제 이런 흐름들과 함께 앞으로 우린 두 번째로 기술적인 확실한 타점에, 타점 관련된 기술적인 시그널들을 또 명확하게 보고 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제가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복합적으로 보고 엘지전자에 대한 고점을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돼요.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차트적으로 보고 이야기를 해드려보자면 볼게요. LG전자, LG전자 차트를 보고 말씀을 드려보자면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장기적인 파동에 따른 앞으로 삼 파 고점 단계가 우리 일 차 목표 타점인데 이게 일 차 목표 타점 뒤에 또다시 저희는 우리는 또다시 매수를 하는 전략, 그리고 그렇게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는 전략까지, 그리고 지금 당장에 삼 파 고점이 나왔느냐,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봐요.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도 이런 짧은 파동에서의 단기적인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오 파동째 고점이 나와야 우리가 매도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당장은 어려워 보여도요. 앞으로 제가 이런 타점들을 계속 또 영상으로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계속 설명을 좀 해드릴 거고 타점이 나올 때도 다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등락폭들에 대한 대응, 앞으로 등락폭들에 대한 확실한 대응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끌어 갈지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 앞으로 저는 이런 중요한 타점들이 나올 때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같이 공유를 해 나갈 겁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부분들과 함께 여러분들과 어, 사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혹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매번 유튜브 영상을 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좀 찍기 전에 여러분들께 다이렉트로 다이렉트로 문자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고, 앞으로 정확한 매수나 혹은 정확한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제가 문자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 부분들은 지금 밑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어, 엘지전자의 엘지, 엘지전자의 엘지라고 저에게 문자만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남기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소중하게 저장을 좀 해 놓을 거고, 제가 일괄적으로 안내를 해 드릴 거예요. 일괄적으로. 그리고 이러한 타점들이 결국 우리에게 더 큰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 지금부터가 저는 더 중요하다 보고요. 가끔 제가 이렇게 타점을 공유하다, 공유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또 감사하다고 막 기프트콘이나 선물 같은 거 주시는 분들 꽤나 많으세요. 근데 제가 이런 거 받지 않습니다. 대신 여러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 이것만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아니 너가 그렇게 타점을 잘 잡으면 너 혼자 하면 되는 거지 왜 이런 걸 다 같이 공유를 하느냐, 이렇게 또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여러분들 저는 혼자 너무나 잘하고 있고요.
저는 미증시나 또는 코인 시장까지 전반적으로 시장을 공부하고 있고, 이렇게 시장을 공부하다 보면 개별적인 종목에 대한 타점을 잡아 나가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아시겠죠? 저도 마찬가지로 이 주식 초보 시절에 정말 많은 우여곡절들이 있었고, 뭐 남들 따라서 매수도 해보고 남들 따라 매도도 해보고 앞으로 남들이 좋다고 하는 거 나쁘다고 하는 거 여러 가지를 많이 해봤는데, 근데 어 이러면 이럴수록 손실만 커지더라고. 근데 제가 이러한 것들을 극복할 수 있었던 건 첫 번째로 시장을 공부했던 거, 두 번째로 나만의 기준 그리고 원칙을 지켜나왔던 거, 이게 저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이러한 타점들을 내가 어떻게 잡아나갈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계속 이야기를 또 여러분들에게 타점 관련해서 계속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영상 말미에 제가 여러분들과 어떤 식으로 매수 타점을 잡고 어떻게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잡아 나가는지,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또 어떤 식으로 우리가 또 저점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만 오천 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천칠십삼 원 최근이죠. 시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백 퍼센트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알에스아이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어, 히든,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어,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어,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두 개에서 세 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뭐 계속 보내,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백 퍼센트, 크게는 저는 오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뭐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어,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